오늘 처음 만났어요. <laughs> 이렇게.
여자분들은 다 어디 가셨어요?
아, 여기 진짜 어죽이 여기가 최고다. 예.
정말 수제비 3개. 3개.
아.
한쪽으로 씹으려니까 못 씹겠네. 아, 씹는 게 씹는 게 아니네.
와. 오늘 조경아 선생님 저기 하우스 시금치.
알려주지.
들어가지 마요 그럼. <laughs>
언니!
다 했는데 와시. <laughs>
저리로 가야 되나 봐.
열면 되지.
아니, 거기.
안녕하세요.
아니, 안 내렸다. 약 먹어. 병원 갈라.
안녕하세요. <laughs> 와, 시금치 좀 봐.
마스크도 안 끼고 왔네.
<laughs> 아, 그러게 말해요. <laughs>
말씀을 해줘야죠. 오신다고. 한번 끊어놓고 그냥 왔네.
아이고.
갖고 와고 전화할까?
한복 입고 시금치 캐는 모습을 봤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봄처녀.
봄처녀요?
예.
저희 봄처녀 전부 다 앉아서 마늘, 시금치 다 해봐요.
<laughs> 야, 시금치 좀 봐. 와.
나물 캐는 거.
저기 너는 시금치 못 따니까
<coughs> 와, 여기 지금 여기 들어올까 말까 했어요. <laughs> 알레르기 때문에.
성재 저기 그러니까 너는 가니까 저기 가서 내 차에서 다 내려서 거기다가 자리 두 개 깔고 밥 먹을 준비.
그것도 알레르기.
<laughs>
여기 오지 말고 저기 쟤는 그 시금치 알레르기 있어서 안 돼요.
담당이 다 있구만. 엄마, 엄마.
아니, 세상 살면서 시금치 알레르기 있는 사람도 처음 봐요.
아, 처음 들어봤네.
아니 여러분들 가만히 보면은 이게 시금치에 아무것도 없다고 보죠.
어머.
시금치에 가만히 보면 잔털이 있어요.
어머.
잔털. 예.
그 잔털이 알레르기 일으키는데 그걸 좋아하는 사람은
아, 씨.
가려워서 안 돼요.
어머.
그 쟤는
난 복숭아 알레르기네.
나는 처음 들어봤어.
아, 복숭아 알레르기요? <laughs>
나는 알레르기라는 걸 잘 몰라.
예.
자, 우리 저 무대기 좀 봐봐요. 맨무대기.
아유.
알레르기는 남자 알레르기만 있어.
남자 알레르기? <laughs> 남자 소개시켜드려야 되겠네. <laughs> 취향이 어떠세요?
응? 아니, 만나보면 알아요.
만나보면 알아요.
일단은 데리고 와봐만 봐봐요.
<laughs> 예, 쓸만한 놈인가 안 쓸만한 놈인가?
며칠 만나보고. 남자 여자하고 나름이지 뭐 내가 잘 알아서 할게요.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말을 잘해.
말 대나가면.
남자 여자하고 나름이잖아.
아, 그렇죠.
뭐야 이거?
뭘?
그거는 못 팔 거지요?
그러지?
예.
그래서 지금 나 돌아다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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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이제 이쪽에도 오글오글한 건 이제 하고.
저기 한두도 저런 쳐야지.
돌아다녀.
어?
그러니까
식사 준비. <laughs>
온 놈만 여기서 뽑아서 다듬어야겠다.
어. 좋은 놈 하고
거기 다 오글오글은.
오글오글한 걸 따로 해가지고 내가 또 삶아서 다 말려서 그 삶아서 말린 거 먹어봤어요?
안 좋대 나는.
안 좋아요? 그게 쫄깃쫄깃하고 그렇게 맛있답니다.
아니 그때 우리는 포장 보니까 우리 저기 선생님 갖다 준 거 된장국 끓일 때 한번 넣었잖아.
응. 응.
괜찮더만 그래요?
되게 맛있대.
나는 그냥 저기는 별로대.
이렇게 오글오글한 거는 추워 얼어서 그래, 얼어서.
아 이렇게 얼어서
하우스에서 얼어서는 이렇게 돼요.
또 저기 너무 뜨겁게 데져도 그렇다며.
예, 그렇게도 그렇고.
아유, 너네들은 옆구리 안 튀기는데 나는 깔판안 깔고 저 옆구리 여짝 오른 왼쪽 옆구리 터져서 못 듣겠다.
그만해요.
<laughs>
쉬었다 얘 쉬었다.
일을 하던 놈이 아니라.
내가 절대 연세 들어서 그랬다고 안 할 테니까 좀 쉬었다.
아, 연세 아니야 자꾸다.
좀 쉬었다 해.
깔평도 다 깔아줬고 나는 그냥 앉아서 이렇게 옆구리가 터져.
절대 절대 안 는다니까.
참 일을 안 타가니 하니까 옆구리가.
아니 나는
차 트렁크에 있는 자리까지 다 깔으래. 예, 시금치 알레르기 있는 분은 이렇게. <laughs> 어이구, 어이구.
시금치 왜 알러지 있는 분은 뭐 어떡하고? 응?
알러지 있는 분은 이거 이런 거라도 해야지.
음식 준비.
음식 준비.
어차피 약 먹을 각오하고 있어. 병원 갔다 와야지.
여기 뭐 시금치 없지 않냐?
응? 아, 여기 다 시금치.
시금치요?
응. 알레르기 일라면 병원 갔다 와야지. 병원 갔다 와야 돼, 병원. 고기 준다.
삼겹살 좀. <laughs> 시금치에 싸 먹으면 맛있겠네.
이거는 밥. 이건 여기다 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흙 있는 데다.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작가님, 트렁크 한번 갔다 오세요.
네. 트렁크 왜?
물티슈.
물티슈. 알았어. <laughs> 아이고. <laughs>
언니! 집게 가위가 없어.
집게가 젓가락 있으면 되잖아요.
안 돼요. 썰어야 돼. 잘라야 되잖아.
아.
문 잠겨서 언니가 갔다 와야 해.
삼겹살. 이야.
내가 갔다 올게.
기왕이면
이거 뭐 바쁠 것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바쁠 거는 있고.
소주라도 한 병.
아니!
<laughs> 조교사 선생님, 소주라도 한 병.
소주 한 병 이렇게.
그릇.
두 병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회용이라도 갖고 해야 돼.
그래, 잊어먹었다.
아우, 해장 좀 해야지.
그러는 동안에 뭐 음료수 좀 드시고.
예. 아유, 속이.
저기 지금 물 끓는다. 커피 내리는 것도 갖고 왔다.
봤어.
와.
아이고, 더워.
밥이라도 차려줘야지.
<laughs> 아니, 시금치에 잔털이 있어요? 원래?
아, 이 하얗게 있잖아요. 그거 가루 날리면 그래.
네.
그러니까 어차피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차피 들어와서 마트에 진열해놔도 나요.
그래요?
시금치 진열하는 날은 마트에 가면, 에?
심각하네. 심각해, 알레르기가.
네. 그래서 우리 시어머니가 이걸 안 심잖아. 근데 주사 맞고 약 먹고 다 해야 돼. 한 번 남으면 안 나아요.
아이고.
그러기 전에는.
<laughs> 시금치. 우리는 알레르기라는 걸 겪어보질 않아서.
그래서 힘들어. 나 풀독도 심해갖고 누가 사왔는데 안 받으려고 떼어버리는구만.
와, 삼겹살. 네. 네. 야.
도톰. 자, 이런 거는 숯불에 구워가지고 통째로 먹어야 맛있어요.
야. 예. 도움이 괜찮네. 오길 잘했네. <laughs> 해장을 잘했네.
아니, 오늘 버스킹 갈라다가 언니가 이거 작업한다니까 여기로 온 거예요.
<laughs>
둘이 가서 뭐 할게요?
야, 좀 달구지거든 하지.
바람 불어서 그런 게.
스피커 음향이 틀리죠?
저거는 바람 불어도 관계없어.
스피커 들어보셨어요?
예.
음향, 노래 자체도 살고.
언니 확 틀리잖아, 노래 자체가. 너무 너무 틀려졌어.
예.
아, 우리 그래도 비주얼이 좀 있어졌어, 언니.
업그레이드. <laughs>
비주얼이 좀 생겼어.
오, 이거네.
이건 언니에게 아닌가?
김치가 그냥 익은 것 같네. 와.
아, 젓가락질이 서툴러 가지고 이거.
그거는 익은 거.
예, 아.
구워 먹을 때 굽게.
아, 구워 먹을 때라는 게요?
어.
나는 또 내주려고 그랬더니.
프라이팬에 굽게.
예. 역시 김치는 구워야 돼.
우리는 오늘 나들이 나왔어요. 나들이.
나들이.
이거 구울 거는 너 여기 내려가.
야, 그건 흙 묻을까봐.
아니, 저 봉지는 괜찮아. 아이씨.
야, 텃밭에서 이렇게 먹으면은 그냥 맛있겠네요. 맛있겠어.
누가 이렇게 또 솜씨가 좋아?
이집 꼬챙이?
여기 이 집 선생님 아주 솜씨 좋아.
어. 와.
양딱지기 했네.
아주 솜씨 좋아.
예.
그러니까.
야무딱지게요?
양딱지기 했네.
그 무말랭이도 그렇게 또 채 썰어서 무말랭이 채
뭐 말랭이야 아니면은.
무말래.
썰어가지고 하였더라고요.
야, 동해장 뭐 억순이라겠지.
어.
여기도 억순이야. 그래서 도억순이야.
<laughs>
나는 억순이는 못해.
억순이? <laughs>
그냥 그 시기에서 막
그 시기에서.
그 시기에서. <laughs>
어?
소수하고 3년은 막 너무 재밌어갖고.
어? 뭐?
물티슈 있어요.
내가 꺼내왔어. 작가님이 꺼내왔어.
예.
작가님, 우리는 보통 이렇게 놓고 먹어.
와.
<laughs>
<laughs> 다들 통이 크시네.
야, 우리는 보통 이렇게 갖다 놓고 먹어.
아, 내 거는
<laughs>
통이 크셔. <laughs>
보통 우리는 이 정도야.
아.
손이 커가지고 젓가락이
에이.
손 2만 원 돼요.
저 뒤에 젓가락.
예.
손 2만 원다고.
너 손이 크다 그려.
<laughs> 아, 그 얘기
이만한데.
남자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손이 커요.
해주셨어요?
에?
여기. <laughs>
남자 알레르기 있는 사람이 봐.
아, 뭔 남자 알레르기가 있으세요?
바꿔주라 줘요? 언니 이리 와 앉아.
<laughs>
내가 밥그릇 주세요.
내가 꼭게 와.
어?
여섯,
내가 꼭게 이리 와.
밥, 밥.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자,
나 밥 먹을 때
밥 갖고 왔어요.
자.
6시간 됐어.
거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 버릇이.
이게 김치여 김장할 때도 저기 뭐 바깥에 놓은 거 먹어봐.
어제도 삼겹살 굽고.
안 맛있게 드세요.
<laughs> 오늘도.
어디서?
아이고 내가 이것도 못 해준 게 밥이라도 이거 고기라도 구워드려야지.
어제 박종민 선생하고
응.
그날 그때 이거 냄새가 흉흉했는데
중학교 역사 선생 있는데 그분하고 같이.
무말랭이로 거요?
네.
예.
이제 나 보려고
무를 채로 썰어가지고 그렇게
올게는 나도 이것 좀 해야 돼.
예.
말린 거예요.
어르신들은 술 못 드셔요?
야무지시대.
밥 달라고 주려고.
자, 저기 컵 드리라.
저는 먹으려고 그랬나?
올게는 나도 이 무 말랭이를 좀 이렇게 해야 돼.
아니. 몇 명
채로 썰어가지고.
음.
어디 또 밥이 또 있다는데?
저는 안 주셔도 돼요.
이것도 밥이고
예.
굵게 썰어야 되는데 채로 썰으면은 굵지가 않아.
여기도 밥이고 이것도 밥인 것 같아. 이것도 찰밥.
그것도 밥이네. 와.
여기도 맛있겠다.
아,
아.
이거는 소수밥.
이것도 밥, 이것도 밥, 이것도 다
네, 다 밥이요.
예.
찰밥이다.
다 밥이에요.
이 찰밥이 더 맛있겠다.
가자 가자.
난 저래갖고 해주면은 제가 맛있다고 이거.
이 찰밥보다 이 찰밥보다 한 숟갈 떠봐.
너만 먹고 달라고
가자가자 하는 걸 좋아해.
언니께 더
그만.
아,
맛있겠지?
야, 여태 밥그릇도 못 차주고,
그 밥이 그 밥 똑같네 색깔이.
너무 좋지.
인자도 못 차지 하고, 밥그릇도 못 차지 하고.
여기도 밥 찾으면 둘이 먹는 거 여기 따로 먹여야지. 먹으라고 주니까 누구 줬어?
아니 같이 먹지 뭐.
같이 먹구나.
자, 작가님 빨리 드세요.
내가 먹으라고 주면 너무 주면 혼나요.
예, 천천히. <laughs> 밥은 별로 생각은 없고요.
그때.
응.
난 고기가 먹었어.
속 풀어야
자, 저기 접시 갖고.
해장해야 됩니다. 해장.
난 삼겹살가 먹었어.
예.
응.
응.
뭐
많이 먹어.
먹으라고 주고 주면 너무 주면 혼나. 내가 막 줄 서서 막 갖고 왔더니 너무 좋아.
아, 진짜 이렇게 싸 먹어야 돼. 예, 양배추.
물티슈 줘봐.
아.
이모 물티슈 줘봐.
물티슈나 많아. 일회용 저거 숟갈도 잔뜩 있다. 왜 안 갖고 오고 김치국도 못 먹고 여기 밥 넣고 갖고 왔는데.
그러네.
아유.
나 숟가락 안 갖고 왔네. 집에 또 갔다 왔는데 그랬네.
아, 그냥 먹어 이렇게 이제.
어쩔 수 없어.
깻잎 여기 생간입니다.
어떤 년이 맛있어?
아니 이거 한번 몰라.
어머, 어떤 년이 맛있어?
어떤 년이 맛있나 잘 봐봐. 야, 야.
2년도 먹으랴.
놈도 하고는 또 안 되니까.
괜찮아요.
하나가 있어서 먹는
년도 먹고 놈도 먹고 다 먹어.
어떤 년이 어떤 년이 맛있나 먹어봐요.
아, 갑자기 성인 방송 된 것 같아.
<laughs>
<laughs> 잘 구우셔. <laughs>
카메라에 나오는 양말 좀 벗고 앉아, 장화 좀 벗고 앉아 있어야겠네. 한복은 못 입었어, 망자.
아, 한복 입으셨으면 아주 그냥
원하고 원하지.
끝내줘.
대박이었는데. <laughs>
그래갖고
사람들이 또 또라이라고 그런가?
한복 입고 저기 시금치를 따는 여인 해서. <laughs>
다 땄으면 좋겠다. 여기서 밥 먹고 자게. 다 땄다고면 좋겠다.
이건 뭐야?
응.
그럼 따고 있어. 금방 따고 올게.
응.
이거 무슨 나무야?
시나몬.
얘는 또 뭐고? 다 알려줘야지.
그거는 고기 먹을 때.
어머, 이거 막 그거 좋아하다며.
고기, 아, 그때 팥채였을 때 팥채.
파절이었어.
시나무 좀.
시나몬 이거는 소금에 절여놨다가 한 거.
<laughs> 진짜 잘 구우셔.
어디다? 어디다 저래요?
양놈 소금이라 절여?
아니, 살짝 데쳐갖고 소금에 버물러갖고 놨던 거.
아, 삼겹살.
올려가지고.
쎄 반찬 잘해요. 응.
다 먹는 건 없네.
있지? 지금 센 거 안 나오잖아요.
응, 그래.
근데 보면은 센 거 같잖아.
지금 나는 한 거 같은데.
<laughs>
살짝, 살짝 소금을 절였다가.
그렇네.
아니.
아니요, 살짝 비쳐서 소금에다 절였다가
소금물이 아니고 소금 범벅. 물 빼가지고 굵은 소금에 막 완전 범벅해갖고 놔둬.
범벅어야지.
짜.
걷다가 이제 담갔다가.
응. 먹을 만큼 꺼내갖고 담궜다 먹어.
아니, 노래는 언제 하고 이런 건 언제 배워왔어?
집에 들어가 봐라. 저리 별거 술 다 담아놨지.
좀 달궈놓을 거를.
내가 아까 달구라 했죠.
좋네.
아, 이렇게 모여서 노는 것도 좋다.
삶아 먹는 것보다 낫네.
응. 그래요?
삶는 것보다.
아, 우리 신랑 양반 못 되겠다.
오셔요?
형님 양반 못 되겠다.
어디요? 삼겹살.
있어. 그래서 한 점짜리 먹어.
오로렇게 싸서 그냥.
아, 우리는 지금 밥을 양채가지고 고기 가야지.
여기만 이거요. 아닐 거야.
진짜 뭐 잘했냐 보는 점이야.
왕.
이것도 붙었어요. 근데 다 떨어지지.
그 젓갈집 아줌마죠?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와. 아이고, 너무 조그마네. <laughs> 야, 너 왜 그냥 조그맣냐? <laughs>
중국집 이거야?
하얀 거. 하얀 거.
이거? 이게 없는데?
아니.
아이고. 야, 너 진짜 이쁘다.
진열장이 있잖아, 저기.
고양이한테도 맞고 살아?
전에 그거야?
아이고.
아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아, 이거였다.
야, 이게 사과인데 사과만 걔가 이게 커봐야 얼마 안 큰다고 하네요.
이거 다 드셨네. 두 개나 다 드셨구만. 하나.
참.
아유, 내려놔요. 상에다 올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일로 와. 야, 벨루가? 야, 조견 선생님 집에서 export. 야, 40%. 야, 어디 거야?
또 가방 꾸며줘야 되겠구나.
아, 이거 중국술인가? 오우. 눈으로 보면 안 돼. 야. 아이고.
돈 받아.
맛있어? 응.
우리 이모한테 이야기해서.
아유.